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, 일단 요 사고방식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대체적으로 스파레쥬의 경매 공부하러 오는 분들이 그 자기 인생에서 만족스러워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. 그렇잖아. 불만족이 있잖아.
맞습니다.
근데 그 불만족이 있는 사람들이 스파레쥬를 통해서 어떤 그 돈을 벌면서 행복해하는 과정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그런 걸 이제 우리는 임상실험이라고 그러고, 실제로 이 정도면은 그 FDA도 식약청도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임상실험 된 약이야, 이게. 어? 진짜로? 그거 바뀌어. 근데 이 바뀌는 데에서 그러면 교육이 바꿔주는 게 아니고 교육을 통해 가지고 누가 바뀌어야 돼요?
스스로.
자기가 바뀌어야 돼. 근데 여태까지 자기가 생각해왔던 습관들이 있단 말이야. 생각하는 방식, 판단하는 방식, 그 다음에 돈이라는 것도 생전 굴려보지도 않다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돈 투자라는 단어를 아는 사람들이 더 많아. 그러니까 생전 처음 와가지고 돈도 이제 굴려봐야지 생각하고 있고, 뭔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부자라는 단어조차도 생각 안 한 사람이 수두룩해. 그러던 분들이 어떻게 한두 달 만에 생각이 바뀔 리는 없잖아. 예, 그래서 잠깐 사이에 마약에 취하듯이 이 교육 기간 중에는 이제 마약에 취하듯이 시킨 대로 따라오는 거예요, 거의. 그 사이에 이제 돈을 좀 벌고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마약은 계속 먹어야 돼요? 가끔 먹어야 돼요?
계속 먹어야죠.
계속 먹어야 유지가 되는데, 환각이. 근데 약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? 옛날에 자기의 모습으로 돌아가.
되려 더 안 좋죠.
그치, 몸도 상하고. 그렇게 돼. 그러면서 다시 원위치가 돼요. 이제 그런 사람이 있고, 계속 약을 먹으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. <laughs> 그런 게 진짜야. 그러니까 계속 약을 먹는 방식이 여러분들 간의 스터디이고, 첫째. 두 번째는 교본을 가지고 반복 학습하는 거. 배운 거를 자꾸 훈련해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이제 그게 약 먹는 효과가 생기죠. 중요합니다.